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 도시재생 피해지역 이, 도시재생 사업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다른 사업을 못하고 도시재생도 잘 진행되지 않아서 그냥 피해 지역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재개발 진행할 수 있을까? 오늘은 중랑구 중화 뉴타운, 그러니까 중화 재정비 촉진 지역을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에 어, 재개발에 대한 화두는 뉴타운 해제 지역에서 다시 재개발로 갈 수 있는 곳이 올해 재개발의 테마라고 어, 저번 시간에 이 기사를 띄워놓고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올 한 해의 재개발 해제 지역들, 그러니까는 어, 뉴타운에서 해제 지역들이 다시 재개발로 가는 것이 가장 큰 재개발 사업에서 기사화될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중에서 중랑구 중화동도 예, 예전에 도시재생사업지역으로서 서울시에서 마중물 사업비 이백오십억을 확보한 곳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업으로 진행을 하지 못하고 피해를 받던 곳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클린업 시스템에 들어가 보면은 중랑구에 대해서는 다 모든 게 중단이 되어 있어요. 재개발로 가려고 하던 것, 주택 재건축 사업으로 가려고 하던 곳들이 어, 다 중단이 되어 있고, 어, 지금 어, 재개발 중화 일 재정비 촉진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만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지금 철거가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촉진 계획들을 보면은 중화동이 재정비 촉진구역에서 재정비 촉진 계획이 변경이 됐는데 거의 다 존치로 변경을 시켰어요. 거의 다 존치를 변경시키고, 여기에 대한 도면을 보면 중화 이 존치정비 중단됐고요. 중화 이 재정비 촉진 중단됐고, 중화 삼 존치정비 중단됐고, 존치관리, 지금 중화 일 재정비 촉진구역과 여기 중화역의 밑에 있는 부분만 지금 이주 철거를 하고 있는 현장이고, 나머지는 거의 다가 재정비 촉진지구가 도시재생사업으로 인해서 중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역의 현황이 과연 도시재생사업으로 가야 될지 재개발로 가야 될지 현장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동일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 중랑구의 맨 하단 부분, 그러니까 면목동 쪽을 지나서 아, 지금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 면목동의 면목동 아이파크, 면목 라온 프라이빗, 아, 이 중랑구에 지금 변화가 좀 감지가 돼요. 아, 이쪽 많이 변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이 동일로는 크게 변하는 건 없는데 주변 주변에 조금씩 그렇게 건물이 안 지어지다가 아, 동일로 주변도 좀 건물들이 새로 들어오는 모습들이 속속들이 보이고요.
아, 그리고 이 중랑구 하면은 정말로 아파트가 없는 구 중에 하나인데, 아, 면목동이 아, 그렇게 재개발이 돼서 어, 아이파크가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는 아, 이제 이쪽도 또 개발에 대한 이제 맛을 알겠구나. 어, 개발에 대한 맛을 알면서 어, 전반적으로 이 동네도 어, 재개발이 좀 이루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여기는 중화역이 있는 데고요. 이 좌측편이 그 예전에 중화 뉴타운이었던 곳이라고 보면 되고, 이 일대는 지금 이주하는 현장도 있고, 어, 지금 어, 존치가 되어 있는 현장들도 있어요. 어, 내부의 노후도는 어떻고, 어, 이쪽에 대한 분위기와 현황들은 어떤지 한번 어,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일로에서 좌회전을 해서 신묵초등학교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신묵초등학교부터 이제 중화역 쪽으로 해서 한번 싹 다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의 분위기가 어떻고 노후도는 어떤지 한번 쭉 살펴볼게요. 자, 이 왼쪽에 보이는 지금 학교 펜스 쳐 있는 부분이 아, 초등학교예요. 신묵초등학교이고, 이 일대의 아, 골목들 노후도라든지 아, 현황들이 어떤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이 길은 좀 넓은 길이고요. 일방통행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도로변들에는 그냥 뭐 그냥 옛날 동네입니다. 안쪽을 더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막혀 있고, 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는 길 쪽은 다 양호해요. 보면은 다 양호하고, 메인 도로 말고 어, 안쪽 도로를 좀 살펴봐야 돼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에도 신축들이 꽤 들어와 있네요. 어, 현재까지 노후도 잘 못 느끼겠어요. 현재까지 노후도 잘 못 느끼겠고, 아, 기역자로 또 꺾이고, 메인도로 바로 뒤편들은 신축들이 있고, 그 아닌 데들은 어, 어, 노후되어 있는 편이네요. 조금 더 돌아볼게요. 자, 안쪽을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 오히려 송정동보다 동네는 더 양호해요. 어, 양호한데, 어, 노후된 주택들도 꽤 있고요. 어, 이쪽은 어, 반신반인데요. 꽤 신축이 많아요. 아우, 안 될 것 같아. 그냥 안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어, 재개발 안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신축이. 그러니까 땅들이 커요. 일단 송정동보다 어, 송정동보다 땅들이 훨씬 더 크고요. 크다 보니까는 건물들이 엄청 들어와 있어요. 신축 빌라들이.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요, 재개발이 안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중화뉴타운 존치돼 있는 곳들을 왔는데, 어, 새로운 정비지수 체제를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어, 헐기 아까워요. 그냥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돌아다녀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일부만 우리가 지금 관리 처분이 돼서 이주하고 있는데 거기 빼고는 어, 여기가 지금 이주하고 있는 곳이에요. 어, 이주 다 했고 철거하고 있는 곳인데 나머지는 좀 양호해요. 자, 지금 오른편은 중화일 재정비 촉진구역으로서 아, 여기는 지금 철거가 거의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빼고 나머지들은요, 어, 정말 신축들이 많아요. 잘 안 될 것 같아. 아, 여기가 중화 제일 재정비 촉진지구이고요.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재개발 구역으로 되기는 힘들고 블럭들이 좀 잘 형성되어 있어요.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또 안으로 들어가네요. 중화 제일 재정비 촉진 그 건너편에 골목을 들어오는데 골목을 들어와도 아, 신축이 이렇게 많아요. 신축이 많고 어, 좀 철거하기 아까운 상태입니다. 이거 같이 철거하긴 좀 아깝겠죠? 어, 이쪽들은 잘 안 될 것 같아요. 어, 중화일 재정비 촉진지구만 지금 재개발이 유효하게 진행돼 있고, 이런 데들은 골목으로 들어오면 노후된 블럭들이 이렇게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위해 아, 전체를 다 해줄까? 아, 이 블럭은 또 되게 또 노후화돼 있네. 왜 여기는 하나도 신축이 없지? 아마 지적도상 도로가 굉장히 좁고 필지가 여기는 조금 작은 블럭인 것 같은데, 이 안에 지금 성원 골드빌에서 한 두 필지, 세 필지 정도를 사서 지은 것 같고, 어, 여기는 그냥 어느 일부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고, 아, 이 지금 건너편 직진을 하게 되면 중화역이고요. 여기가 그러니까는 중화역과 가까운 어, 지도상으로 봤을 때 어, 중화 제일 촉진지구 오른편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왼쪽이 중화역과 제일 가까운 쪽 편이고요. 아, 이런 뭐 멀쩡한 건물들도 철거가 되기는 하는데, 아, 좀 신축이 좀 많아요. 중화뉴타운이 다시 지정되려면 어, 신축부터 좀 금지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한 발 늦은 느낌이 나요. 어, 이 아랫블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돌았던 곳이 중화 이 존치정비구역이에요. 아, 이 블록은 지금 좀 신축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지금 제가 그 하단부로 어, 좀 큰 중화 이 재정비 촉진지구, 여기도 중단돼 있죠. 어, 이쪽 블럭이 어떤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면의 오른편, 오른편 쪽이 어, 중화 일 재정비 촉진지구 하단 부분이고요. 중화 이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어, 지금 중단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자, 지도상으로 이해 가시죠? 아, 지도상으로 편집을 해 놓을 겁니다. 오른편이 중화 이 재정비 촉진이고요. 어, 옆에는 이렇게 상가 건물들이 많아요. 상가 건물들이 많아도 다 철거는 같이 됩니다. 중화 일 재정비 촉진도 상가들은 다 철거가 됐고요. 여기가 중화 이 재정비 촉진인데, 아, 여기는 좀 분위기가 사뭇 다를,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노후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어, 계속 안을 구석구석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이 존치는 좀 안에 신축이 굉장히 많았고요. 지금 돌고 있는 중화이 재정비 촉진은 어, 노후도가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보세요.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화이 재정비 촉진은 어, 빨리 다시 한번 재개발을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어, 아직은 그렇게 손을 많이 타지 않았어요. 오른쪽은 지금 어, 이렇게 빌라들이 지어져 있긴 하지만 아까처럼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아, 여기도 어, 신축들이 좀 손을 타고 있고, 어, 여기는 노후도가 그대로 좀 예전에 처음에 이천구 년도 이럴 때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됐을 때처럼 아, 이쪽은 조금 노후도가 있어요. 다시 한번 더 어, 속단하기 전에 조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재정비 일 촉진 이 주한대고요. 일 재정비 촉진이고 다시 한번 그 하단 쪽이에요. 어, 한마루 교회 쪽, 한마루 교회 쪽 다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도, 아, 여기도 신축들은 꽤 있어요. 근데 어디든 신축은 있기 마련입니다. 신축은 있기 마련인데, 어, 도시는 이렇게 계속 그냥 신축이 일어나고 없어지고 또 노후되고 이런 걸 반복을 하는데, 한꺼번에 신축이 많이 일어날 경우에 급속하게 노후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럴 때가 문제예요. 그러니까는 신축이 한꺼번에 일어날 때는 아, 개발 재료가 좀 샜거나 개발에 대한 정보가 좀 샜거나 어떤 재개발에 대한 활성화 또는 인근에 이주 수요가 있을 때 신축이 급속도로 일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쪽이 좀 그런 편이긴 한데 아, 중화이 재정비 촉진은 상가들이 좀 활성화되어 있고 노후도는 어느 정도는 나와요. 아, 이렇게 아, 지금 제 신축 빌라도 있으면서 노후된 건물이 조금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축들이 간간히 있지만은 어, 새로운 정비지수 체제를 도입을 하면 노후도는 훨씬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은 참 난해한 동네이긴 한데 장기간으로 봤을 때 더 이상 신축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 재개발 구역으로 현재 지정돼도 지정돼도 괜찮을 것 같은 모습을 띠고 있네요. 자, 부동산 들어가서 아, 여기는 어떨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지을 땅 없어요?
응.
어.
지을 만큼 다 지었고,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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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주택 한다고들 그러니까, 응, 한다고들.
네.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쪽은? 아.
뭐, 지정되고 그런 건 없고요. 그냥 한다고.
예.
주민들이 이제 해갖고 하는 거잖아요.
아, 재개발은 아니고?
구역은, 응, 응,
여기 뭐 중화 일인가는 다 철거했던데요?
응. 철거 중이죠.
아, 철거 중이고 나머지 부분은 가로주택 정비사업 한대요?
네. 아니, 거기가 아니라 우리 이쪽으로, 이- 또 이쪽.
중화 이 재정비?
음,
중화 이 재정비 쪽은 가로주택으로 가는 거예요?
중화 이정, 그렇죠. 옛날에 중화 이재정비였죠.
네, 아, 저 중화 일 뭐 존치는 뭐 주택 엄청 지어놨던데?
그렇죠. 저쪽으로는.
엄청 지어놨죠.
어, 어, 맞아요.
이쪽은 재개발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너도 나도 알 수가 없지. 요새 뭐, 음, 그쵸.
<laughs> 아, 가로주택 하는구나. 아, 저는 중화 이 재정비 촉진 지구였던 곳 제일 하단부 지금 공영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다녀 봤더니 아, 중화 이 존치정비구역 같은 경우는 신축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 앞으로 재개발이 힘들 것 같고요. 예전에 중화 이 재정비 촉진구역 같은 경우는 어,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일부 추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운행 도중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중개 사무실 들어가서 확인한 결과에도 아, 일부 주민들이 지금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아직은 구역의 경계가 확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 그런 것들이 또 추후에 제가 지켜보면서 어, 구역이 어느 정도의 경계가 어, 생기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화일 재정비 촉진 구역은 이미 이제 철거가 거의 어느 정도 많이 진행되어 있고요. 아, 이쪽에 좀 역과 멀어진 곳들은 오히려 하단부는 조금 더 재개발에 대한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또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어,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시 재생 사업으로 가고 있던 곳들이 뭐 도시 재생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어, 괜히 어떤 신축들만 더 양성이 돼서 통합적인 재개발로 오히려 갈 수가 없고 결국은 부분적으로 어, 가로주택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니까 도시재생 사업 때문에 그냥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탄생한 것 같아요. 도시재생 사업을 안 했으면 계속 정비구역으로 냅뒀으면 언젠가는 재개발이 됐을 텐데 그게 아니라 도시재생 사업을 한답치고 정비구역에서 해제시키고 동네만 일부 깨끗하게 만든다고 하다 보니까는 아, 부분적으로 개발할 수밖에 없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탄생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항상 현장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현장이 답이었습니다.